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3년 만에 이렇게 같이 모이는 자리입니다. 오늘 많은 어려운 속에서도 우리 남화영 차장님 이렇게 발걸음 해주셨고, 지금 좀 전에 소개하신 내빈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우리 소방기술사, 우리 전문가들한테 요구하는 열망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높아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우리가 과연 어떤 일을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단상을 준비해달라니까는 단상을 빼주더라고요.
제가 지금 23대 정책건의서를 여러 곳에 계속 제안 드렸습니다. 자, 저 부분에 대해서 혹자는 우리가 우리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저런 내용들이 과연 우리를 위한 것만일까요? 저는 이 하나하나가 결국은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정책 건의를 하고, 또 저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많은 분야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우리 소방기술사회는 우리의 회원들의 이익을 위해 우리가 모인 자리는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의 이익을 계속 추구할 경우 결코 우리가 대우가 나아질 수는 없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노력하다 보면 우리의 많은 것들은 이루어질 것이다. 자, 지금 현재 정부 부분과 민간 부분의 역할이 다릅니다. 정부의 역할은 지금 많은 법도 새로 생겨나고 많은 조직도 늘어나고 있고, 충분히 정부의 역할은 사회적으로 요구받고 있고 이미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국은 우리 민간 부분의 역할이 과연 어디까지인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간 부분의 역할이 정부 부분과 화합을 이룰 때 국민들이 열망하는, 국민들이 우리에게 바라는 국민의 안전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때 여러분들의 처우나 대우는 결코 지금과는 다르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형 중심의 소방시설이라고 하면, 였다고 하면 그 또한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제는 예방 쪽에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진출을 해야 되고 역할을 해야 됩니다. 소방법에서 이미 예방진단 쪽의 업무가 생겨난 것도 거기에 우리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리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같이 이제 사회적 가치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 이미 와 있었고 어쩌면 우리가 더더욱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모이신 한 분 한 분의 노력들이, 활동들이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생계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바로 국민의 안전을 위한 그러한 노력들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고, 저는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현재 한국소방기술사의 우리 위치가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그죠? 엄청 좋은 시기입니다. 과거부터. 이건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선대 때부터 우리가 그렇게 많은 분들이 노력해 줬고 우리가 같이 했기 때문에 가능했고, 앞으로 내년에, 내후년에는 더 나아질 겁니다. 왜냐? 우리 모두가 그렇게 노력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소방기술인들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술사 되실 때 과연 얼마나 가능성이 있었습니까? 저는 제가 기술사 되는 건 1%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가능성이. 근데 우리는 그러한 불가능함을 일단 가능으로 만든 기술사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최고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하나의 행동과 역할이 국민들이 주목하고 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부, 우리 민간이 하나가 돼야 된다. 대한민국 소방이 어떻게 민간의 소방과 정부의 소방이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소방하는 모든 사람들이 같은 소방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국민의 안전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치권에서 됐으면 좋겠지만 저게 언젠가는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믿으면 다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믿고 우리가 같이 노력한다면 못 이룰 것은 없다. 또한 세계적으로 대한민국보다 소방이 잘 되고 노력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묻고 싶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일 거라고 자부합니다. 왜? 우리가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이 그렇게 노력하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하나가 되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와주신 걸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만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